여러분들 질문 올라오는 것 중에 그게 있어서 미드.
예, 미드.
미드로 영어 공부를 재밌으니까 하고 지금 하고 계신 분들 꽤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합니까?
그, 근데 그것도 이제 제가 외국인 친구들도 있고 또 이제 그쪽 방면의 얘기도 많이 하는데 들은 얘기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.
예. 예, 예, 예. 네. 뭔가요?
CSI 같은 건 보지 마라. 이런, 예, 예.
아, 맞아요. 예.
너무 전문 용어가 많거든요.
아, 무슨 뭐, 예.
그게 막, 예, 범죄 용어, 뭐, 시신의 뭐 어떤 뭐 부위나 뭐, 예, 그런 것들은 그래서 안 맞고 이렇게 봐서 재미있는 거 위주로 근데 딱 뭐라고 지칭은 못해도 자기가 재밌어 하는데 좀 부담 없는 거, 좀 유머러스한 거, 그쪽으로 하면은 괜찮고요.
예. 예, 무슨 소아 성애자 이런 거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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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미드도 대본이 이제 제공되는 쪽으로 해서 이제 갖고, 저희 프렌즈 말씀하셨는데 그런 게 되게 대표적으로 좋다 그래요.
음. 네네. 어.
고전적으로. 그래서 그런 공부를 이제 대본을 구할 수 있고 이제 같이 공부할 수 있으면 좋죠.
어, 네. 음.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막 그런 뭐 과학적이거나 깊이 있는 막 그런 거,
예, 그거는 의미 없어요.
예, 그런 거 여러분들 너무 어려워요. 그리고 그거는 사실 미국 사람 봐도 잘 이해 못 하잖아요.
예, 예, 이해 못 한대요.
예. 법내 <laughs> 전문 용어 막.
우리도 의사 무슨 한국 프로그램 막 설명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.
아, 맞아, 맞아.
무슨 말인지.
예.
예, 그럴 것 같아요.
무슨 의학 용어 이런 거 나오는데.
예,
그러면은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해요. 뭐 어떤 작품을 고를지가 일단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뭐 지금 보면은 이제 자막을 뭐 처음부터 봐야 되나 말아야 되냐, 뭐 어떻게 뭐,
예. 처음에 실력 없을 땐 저라면 대본을 구했으면 이걸 미리 읽어보겠어요.
예. 아, 바로 방송을 보는 게 아니라,
대본, 예, 예. 대본이 있다면 미리 읽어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서 아 스토리가 이런 거지 하고 훑어보고 그 다음에 못 알아들었으면 다시 대본을 보고 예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.
예, 예. 오, 이거 굉장히 새롭네요. 여러분들, 그러니까 자막을 보고 말고 그거 이전에 일단 스크립트를 구해서 여러분들 인터넷 검색해보면 다 찾을 수 있거든요, 구글. 그걸 이제 뽑아서 읽어보고, 그걸 어느 정도로 읽어보면 될 거예요.
예.
막 하나하나 단어 다 찾아보고 막.
아 그렇게까지는 아니어도 아 이 스토리 전체가 뭐구나.
네.
그래서 아 이게 어떤 내용이고 어쩌다 어려운 단어 한두 개 찾아보더라도 그렇게 보고요.
어,
그리고 사실은 이제 뭐 드라마 대사는 비교적 쉬운 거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 되고
네네. 이제 막 단어장 찾아보면서 할 필요 없고, 그냥 일단 훑어보는 정도만 한번 보고 나서, 그리고 이제 틀어가지고 볼 거 아니에요.
예, 대강 훑어보는 게 중요하죠. 예, 예, 예.
그러면 자막을 그때 켜야 되나요? 말아야 되나요?
처음에는 안 켜도 좋을 것 같아요.
안 켜는 게.
예, 그럼 왜냐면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.
네.
대본 보고 그다음에 스토리 보면 잘 모르지만 아, 저 이 그래프가 아니, 그림이 나오니까 스토리가 이렇게 이어지는구나.
네. 네.
그걸 한번 보고 나서 다시 한번 이 대본을 나중에 보고 그다음에 다시 그 볼 때는 뭐 그때는 자막 한번 해서 보고 예, 그런 거는 좋을 것 같아요.
네. 음, 음.